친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즐겁게 도모하시는데 너무 이 바닥에서 친목을 도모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 한정으로 그렇게 만나본 적이 없어요. 몇 명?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알아본다고. 물론 제가 열심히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 더 도움이 되겠네. 요즘은 이렇게 필로티로 들어가는 아파트가 엄청 많아요. 진짜 천천히 다니세요. 권장 속도는 계기판 10인데 우리 형님들 바쁘셔서 숨 넘어가실 수도 있으니까 뭐 한 15? 근데 여기 자빠지면 아무도 책임 못 져주니까 진짜 몸 사리며 다니세요. 이런 데서는 진짜 위험합니다. 제가 하는 말이 이 배달대행판 전체를 대변할 수 없고요. 정말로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상황과 지역과 사람 따라 아닐 확률도 높습니다. 근데도 제가 용기를 내서 이 말을 남기는 이유가 있어요. 몇 년 동안 이 바닥에 있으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난 건 아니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을 거 아닙니까? 일반 대행을 하면서 그리고 플랫폼을 하면서도요. 정리를 하면 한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말이 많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저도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이죠. 근데 이 뜻이 뭐냐면요, 다들 진짜 말만 많아요. 항상 이야기해요. 돈이 안 되고 콜이 없고 단가가 낮아요. 근데 사실 그거대로 따지면 제가 배달 대행을 일반 대행에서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그 상황은 바뀌지 않았거든요. 저는 수수료 떼고 2,700원일 때부터 배달 대행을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 상황은 제가 배민으로 넘어오기 전까지도 바뀐 게 없었어요. 물론 배민으로 넘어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기존에 쿠팡이츠가 먼저 열어 제껴놨던 한집 배송이랑 여러 가지가 맞물리면서 배달대행 바닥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긴 했지만 코로나도 있었고, 어쨌든 제가 일을 했던 시기에부터 지금까지도 그런 문제점은 하나도 바뀌지 않고 없어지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제가 있었던 그런 사무실, 그리고 일했던 지역, 그리고 거기서 만난 많은 사람들, 그 중에서 몇몇 빼고는 정말 항상 말만 많아요. 그냥 말만 들으면 진짜 뭐 다 그냥 아주 이 바닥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 같아. 근데 결국 까보면은 나보다도 일을 못해요.
더 성실하지도 않았고. 근데 뭐 감투 썼다고 훈수 둔다시고 이런 말 저런 말 막 하는 거죠. 뭐 저는 그런 모든 의견을 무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근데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는 사람들이 말만 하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그렇게 입은 털면서 나보다 일은 더 힘들게 하면서 그 노동의 가치는 되게 또 평가절하합니다. 저는 제가 이 일을 몇 년간 해왔지만 15만 원, 20만 원 버는 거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렇지 않고 몇 시까지만 타면 무조건 찍는다 이딴 말을 절대 함부로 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일반 대행도 어떻게 코스가 잘 엮이고 얼마나 본인이 배차를 잘 잡냐, 그리고 그날 그날 콜의 유입과 흐름이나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하물며 플랫폼은 이런 여러 이슈에 따른 프로모션 할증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내 역량도 중요하겠지만 플랫폼사의 그 의지가 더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것 또한 뭐 제 생각입니다만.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뭔가 분석을 잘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도 정작 그런 거에 대해서 행동이나 노력으로 보여주지도 않을 거면서 입만 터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도 꽤 있어요. 저도 사람이기에 불평불만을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 돼버리더라고요. 모아놓고 보면. 저보다 더 절박함을 갖고 열심히 하고 저보다 매출을 더 많이 찍는 분들이 지천에 널려 있기 때문에, 제가 모르지만 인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저는 더 겸손해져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너무 많은 거죠. 남의 말을 너무 안 듣는 것도 문제지만 그래도 참고만 하시면서 길 위에서 부지런히 시간 녹이면서 다니시다 보면 눈에 보이고 행동이 익혀지고 그 결과는 여러분이 그날 찍은 일당으로 나오겠죠. 너가 대인관계를 못하는 걸 갖고 그렇게 포장할 필요가 있냐고 하신다면 그것 또한 틀린 말이라고는 안 할게요. 그걸 감안해도 뭐 나보다도 돈 못 벌면서 입만 터는 사람도 이 바닥에 얼마나 많은데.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말만 잘하면서 인맥만 잘해서 서로 친목만 잘하고 뭐 그런 것도 도움이 되나? 글쎄요. 뭐 그렇게 잘 맞는 사람끼리 또 잘 지내야지 뭐. 낙장불입 하나씩 빼주고 생각합시다. 유배지 안 보내는 게 어디야. 생각보다 배달대행 판에서 친목은 크게 의미가 없고 말이 많은 사람은 생각보다 일을 열심히 안 하고, 진짜 절박하고 간절한 사람들은 조용히 일만 하는 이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죠. 저도 신나게 떠들었잖아요. 저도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지. <laughs> 궁금하면 뭐 네이버 배달 카페 들어가셔서 제 유튜브 닉네임 검색해 보시면 매일매일 기록을 올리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최고로 돈을 많이 버는 배달대행 기사는 아니지만 주어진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살아가려고 생각하고 노력하는 배달대행 기사였다고 얘기는 하고 싶은데 뭐 그건 제가 평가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다들 종소세 신고는 잘 하셨나요? 저는 작년도 올해도 단순 경비율 대상자가 아니어서 세무대리를 잘 맡겼습니다. 당연히 뭐 매출이 천문학적으로 나올 수가 없으니까 기장을 맡길 수준은 아니니까. 근데 혼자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맡긴 거죠. 근데 이번에는 돈을 모은답시고 소비를 좀 많이 줄여서 좋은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환급을 받으면 다행이지만 더 내지만 않아도 다행인 종소세 정산이 되겠군. 참 이게 어려워요. 환급을 잘 받기 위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에서 소비를 하는 게 맞는지, 그 소비를 줄이면서 저축을 하는 게 맞는지 정답이 없죠, 그죠? 상황에 맞게 잘 판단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긴 한데, 언제나 이런 고민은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